minecraft에서 건물을 지으면 그걸 현실에서 지어준다고? 이 영상은 진짜 차원이 다름. 모쟁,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유엔 산하 기구인 UN Habitat까지 개입한 공식 글로벌 프로젝트였음. 이름은 Block by Block. 지금도 진행 중인 진짜 프로젝트고 실제로 전 세계 수십 개 도시의 공공공간이 이걸 기반으로 새롭게 바뀐. minecraft 유저들이 블록으로 만든 것들이 몇 달 뒤엔 현실에서 콘크리트와 벤치, 조명, 나무로 구현된다는 거임. 시작은 2012년이었음. 처음엔 사람들한테 minecraft로 공공공간을 설계하게 하겠다는 아이디어 자체가 유행이었음.
게임으로 도시 설계?
이게 가능한가 싶었을 거임. 근데 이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받아들인 UN Habitat가 직접 나섰고 마크 개발사 모쟁이 협업을 제안하면서 진짜 일이 벌어졌어. 초창기 실험은 케냐, 나이로비와 인도, 뭄바이 같은 도시에서 시작돼. 대상은 평소에 도시 설계에서 완전히 배제되던 사람들이, 예를 들어 여성, 아이, 노인, 장애인, 난민 같은 사람들이 주 대상이었음. minecraft라는 도구를 통해 설계 중심으로 들어온 거임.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minecraft가 워낙 배우기 쉽기 때문이. UN Habitat 관계자가 실제로 했던 말이 있음.
하루만 주면 누구나 minecraft를 배운다.
정말 말 그대로였음. 복잡한 CAD 프로그램이나 건축 지식 필요 없이 마크를 통해 자기 동네를 블록으로 재현하고 그 안에서 구조물을 바꾸고 아이디어를 테스트함. 동네 공원이 어두워서 무서웠다고? 가로등을 더 세움. 놀이터가 작아서 아이들이 놀기 불편했다고? 슬라이드랑 미끄럼틀을 더 만듦. 무단 주차로 길이 막힌다고? 펜스를 세워서 설계 바꿈. 이게 현실이 아님. 게임 안에서 사람들끼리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음. 이 프로젝트는 일회성으로 끝난 게 아니라 Block by Block Methodology라는 이름의 공식 방식으로 발전함. 한마디로 minecraft로 만든 가상 구조가 현실에 물리적으로 지어진 거임. 실제 현장에서 있었던 방식은 이랬음. 먼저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minecraft 교육을 함. 거의 하루면 기본 사용법은 다 익힘. 그 다음엔 자기 동네를 모델링하고 문제 지점들을 짚고 개선된 설계를 블록으로 구성함. 그걸 다 같이 보는 공개 워크숍을 열고 거기서 토론하고 수정하고 합의된 버전을 최종안으로 정함. 마지막 단계는 현실 공간 설계자들이 그걸 기반으로 공사 계획을 짜. 그러면 수개월 뒤 블록으로 쌓았던 그 광장이나 벤치, 나무, 펜스, 가로등이 콘크리트와 철제, 조경으로 현실에 똑같이 생김.